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만족하시나요? 네. <laughs> 오늘은 어린이날이죠. 그래서 아이들의 세상으로 한번 와봤는데요. 이 단짠단짠 거침없는 아이들의 인터뷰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질문이 뭐예요? 그 심의 거친 거 맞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질문이 이거 진행하는, 진행 가능한 거 맞죠? 일단은 엄마 눈 감아, 아빠 귀 닫아, 삼촌, 이모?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인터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갑시다. 혹시 친구 인터뷰 한번 해볼래요? Let's go, let's go. 자,
명륜동에 사는 연서호요.
친구가 하나 딱 뽑아가지고 대답을 해주면 돼요. 할 수 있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 뽑는 거는 옆에 친구가 해주는 걸로. 자, 골라봐. 이거 어떤 질문 있을지 몰라. 어떤 질문 있을지 몰라. 골라봐, 골라봐. 가운데. 하나, 둘, 셋. 짜잔.
어른들이 어린이보다 잘하는 게 뭐라고 생각해? 뭔가 차별?
차별 왜 그렇게 생각해요?
어른이 꼭 잘하는 건 아니고 어린이도 잘할 수 있잖아요.
아, 그럼 잘하는 거 하나만 보여줄 수 있어요? 어, 쟤 그만할게요. 다칠까봐 걱정돼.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고요. 하이파이브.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열심히 사는 어른을 발견했어요. <laughs> 열심히. 안녕하세요. 혹시 아이들 인터뷰 가능할까요? 저희 종로구청에서 나왔는데 여기 한번 앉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이은서입니다.
이윤서?
이은설.
은서, 은서 친구? 은서, 은설, 은설 친구.
은설.
한번 골라볼래요? 자, 하나, 둘, 셋, 짠! 돈이랑 친구 하나만 고른다면? 하나, 둘, 셋.
친구.
친구! 왜 친구를 골라요?
저한테 소중한
소중하니까 돈보다 소중한 거예요? 어, 좋아하는 친구한테 이 카메라 보고 사랑한다 한 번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아이나 사랑해.
어, 사랑해! 여러분 박수 한 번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인터뷰하고 싶은 사람, 어, 아, 여기 친구 한 번 먼저 할게요. 자, 어느 동네에 사는 몇 살 누구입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해줘요.
혜화동에 사는 육 학년 정하늘.
우리 스카이 하늘 친구를 만나봤는데요. 우리 삼촌이 또 이렇게 질문지를 준비했습니다. 이 중에 하나만 어떻게 뽑아볼래요? 그걸로, 그걸로, 이걸로 확실히? 확실히? 하나, 둘, 셋, 짜잔!
받은 선물 중에 진짜 최악이었던 게 있다면? 그 제가 기독교인이어갖고 성경책을 받았어요.
듣는 하나님, 예수님 조금 슬플 것 같기는 한데.
영어 성경책이어가지고
아, 월드와이드로 전도하라는 느낌이지 않을까요? 올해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받고 싶은 선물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받았어요.
뭘 받았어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누가 사줬어요?
엄마요.
엄마 최고, 박수! 엄마 최고다! 우! 티셔츠 선물해준 엄마한테 고맙다고 영상편지 한 번만 해요.
Thank you.
<laughs> 고마워요, 인터뷰 해줘서. 우리들 세상 메인 부스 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자, 어떤 어린이가 저희와 함께 인터뷰를 나눌지 한번 궁금한데, 친구 안녕. 친구 이름이 뭐예요?
손서우요.
서우 친구, 그럼 이거 하나만 뽑아줄 수 있어요? 여기 재밌는 질문 있는데 어렵지 않은 어린이. 자, 셋이 가위바위보.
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너야, 너야, 너야.
자, 마이크를 들고요.
이 친구는 이다연이고 열두 살입니다.
열두 살 다현 친구 하나만 뽑아줄 수 있어요? 하나, 하나, 둘, 셋, 짜잔. 선물 안 준다면 어린이날 왜 있는 것 같아? 선물 받았어요, 어린이날에?
네.
어떤 거 받았어요?
돈이요.
만약에 선물 안 주면 어린이날 필요할 것 같아요? 안 필요할 것 같아요?
필요할 것 같.
왜요?
그냥 기분 좋으라고.
기분 좋으라고 어린이날 필요하다. 돈 선물 줄 엄마 아빠한테 영상편지 한번 해요.
<laughs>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얼마 받았어요? 삼촌 좀만 주라. 용돈 좀 주라. <laughs> 어, 이름하고 나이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이름은 김라연이고 나이는 아홉 세입니다.
자, 어른들이 너한테 제일 많이 하는 잔소리는 뭐야?
공부해라.
공부해라. 엄마 공부 좀 그... 엄마, 어머니 입을 막으셨어. 그럼 뭘 제하고 싶어요?
만들기.
만들기. 만들기가 제일 하고 싶대요, 어머니. 공부 조금만 하고 만들기 많이 시켜주실 거죠? 엄마랑 약속. 하나, 둘, 셋. 약속. 혹시 친구 인터뷰 한번 할래요?
재밌겠다.
오케이, 마이크 한번 들어요. 하나, 둘, 셋. 어른들이 하는 것 중 제일 이해 안 가는 게 뭐예요?
어른들이 담배 피지 말라 하잖아요.
네.
그러면서 그 어른들은 꼭 담배를 피더라요.
예를 들면요?
어떤 형이 알려줬는데 교장 선생님은 담배 피지 말라고 하는데 담배를 핀대요.
음. 언행불일치? 아, 너무 어려운 말인가? 그럼 그런 어른들한테 따끔하게 한마디.
그럴 거면 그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오케이, 따끔한 정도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끝난 건가요, 이제? 자, 아이들의 세상과 어른들의 세상이 뭐가 다른 것 같냐? 어, 이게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는 거.
생각하는 게 다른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의 세상에서 바라보는 이 세상, 그 질문들은 다 거침없고 당돌했다 라는 게 좀 차이점이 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어린이날 맞이해서 우리들 세상 와봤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순수함이 어린이가 끝나더라도 그걸 잃지 않는 그런 아이들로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너무 들었습니다. 얘들아 행복하렴. 오늘 같이 인터뷰해줘서 고맙다. 안녕. 고마웠어. 나는 퇴근할게. <laughs> 끝났나요? 자, 이거 한번 뽑았습니다. 어린이도 정치에 참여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아니요.
왜요?
아빠가 정치 얘기하지 말래.
아버지 정치 얘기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아, 그렇구나.